자, 오 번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 번. 오 번 같은 경우도 다시 이야기하지만 연결고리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이 연결고리를 찾아보고 거기에 연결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연결고리가 안 잡힐 수 있는데 얘들아, 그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고 삼 학년 올라가면은 더 연결고리를 찾는 연습을 더 많이 했어야 돼. 그러니까 일 학년 때 배웠을 때 연결고리 찾는 연습을 해. 답이 나오더라도 연결고리를 제대로 찾아가지고 정확하게 어째 이 연결이 된가 이것을 봐보시란 이야기야. 이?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난 말했어. 자, 일단 A번에 연결고리 있냐 없냐? 없다게. B번에 연결고리 있냐 없냐? 있지. That night. That night이 있잖아. That night. 그날 밤. 그럼 그날 밤을 찾아야, 그날 밤이 어떤 밤인지를 찾아야 한다는 이야기야. 그러잖아. 이게 연결고리라니까. 이 B번에 that night. 그러면 A에 뭐가 나와? A, A에 뭐가 연결고리가 돼?
Bed in hotel.
Bed in hotel room이야? A번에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게 on the first day of the workshop. 워크숍 첫날 아니야. 이? 워크숍 첫날. 그런데 C번에 C번에 결정적인 힌트가 하나 있어버려. C번에 결정적인 힌트. 그게 뭐냐?
워크숍.
Excellent. C번에 세 번째 줄 봐봐. C번의 세 번째 줄을 보면 a workshop 있죠. A workshop. Held a workshop. 찾았냐? 그러면 held a workshop이니까 뭐야? A 플러스 명사예요. A 플러스 명사. 그잖아. 이? A 플러스 명사니까 당연히 그 다음이 뭐가 돼? The 플러스 workshop이 되겠지. 이해가? 그러니까 순서로 봤을 때 C 다음이 뭐요?
A.
A제. C 다음이 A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뭐야? 워크숍 첫날 밤이 되겠지.
내 말 이해가냐? 그러니까 너희들 연결고리만 제대로 찾아버리고 끝나면은 해석을 다 안 하고도 지금 이거 뭔 내용인지 솔직히 모르잖아. 그냥 워크숍이 열렸고 그 워크숍 첫날에 그 그날 밤. 이 뭐 이, 이 관계로 이 관계로 연결이 다 돼버린다는 이야기야. 예? 이렇게도 풀릴 수 있다니까. 이게 답이 뭐가 된다고? C, A, B가 되는 거야. C, A, B가. 답이 이렇게도 풀려버려, 답이. 예? 그런데 해석을 해보셔야죠. 예? 해석을 해봅시다. 예? 답이 이렇게도 풀려버린다는 이야기야. 자, 가봅시다. 프랭크 베넷. 자, 프랭크 베넷. 이 사람은 뭐냐? 어, Organizational Behavior Expert. 조직적인 행동 전문가야. 이 조직적인 행동 전문가인데 이 사람이 설명을 해. 이 that 이하를 설명한다. Disrupting routine. 일상스러운 것, 일상적인 것들을 방해하는 것. 이 그리고 looking at a situation. 상황을 보, 저, 보는 것. 이 상황을 바라보는 것. From another's perspective. 다른 관점. 그러지? 자, 다른 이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can lead to new solution. 새로운 해결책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설명하더라. 그 말이야. 이, 이해됐죠? 예? 조직행동 전문가인 프랭크 베넷이 일상을 방해하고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새로운 해결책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설명한다. C. In a lecture, 강연에서 베넷은 공유를 했어. 이? 무엇을? The story of an airline. 한 항공사의 이야기. 항공사는 항공사인데 was dealing with many complaint. complaint. 많은 불평들, 이 many complaint, 많은 불평들을 다루고 있는, 이 또는 다루고 있다 또는 해결하다 이런 뜻이지, deal with가. 그러니까 많은 어, 불만 about their customer service. 그러니까 어, 고객 서비스에 대해 많은 불만들을 다루었던, 해결했던 항공사의 이야기를 어쩐다고? 공유한다. 공유한다는 건 뭐야? 들려준다 그 말이지. 들려준다. 예? The airlines leaders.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C 첫 번째 문장에 뭐 있어? An airline이잖아. 그래서 또 받을 때는 뭘로 받아? The airlines leaders 이렇게 받잖아. 이 관사가 중요하다는 이야기야. 연결고리라든가 순서 배열할 때 아무렇지도 않은 관사가 대단히 중요한 역할을 할 때가 있다는 것도 명심해두라는 이야기야. 왜? 연습을 하라고. 자, 항공사 이 리더들이 워크숍을 가졌어. To focus on how to create better experience. 더 나은 경험을, 이, 더 나은 경험을 어떻게 create 할 건지, 이, 논의하려고, 이 집중하려고 워크숍을 열었어. 고객들에게, 이, 고객들에게 더 나은 경험을 어떻게 하면 제공할 것인지 뭐 집중하려고, 논의하려고 워크숍을 열었다 그 말이지. 그 다음에 뭐야? A. While everyone else, 모든 사람들이 was in meetings, 회의에 참석하는 동안 on the first day of the workshop, 이 워크숍 첫날이겠지. The airline's vice president of marketing, 영업 담당 부사장, 이 영업 담당 부사장은 had the bed, 침대를 어쨌다 뭐 했어. 이 In each leader's hotel room, 임원들의, 이 리더들의 호텔방 침대를 replace, 뭐야? 교체하도록. 무엇으로? 비행기 좌석으로. 비행기 좌석으로 교체하도록 어쨌다고 했다 그 말이야. 교체했다는 이야기야. 그래가지고 이제 after having spent that night, 자, 그날 밤 하루를 보내 비행기 좌석에서 비행기 좌석에서 하루를 보낸 상태 후에 회사의 리더들은 어쩐다? Came up with. Came up with가 뭐야? 무엇을 생각해내다, 끌어내다 그 말이야. 무엇을? Radical. Radical이 뭐야? 획기적인, 급진적인 이런 뜻이야. Radical이라는 단어가 획기적인, 급진적인 innovation, 혁신안들을 생각해내더라. 만약에 그가 이 만약에 그가 had not disrupted, 방해하지 않았다면 그들의 수면 일상, 일상적인 수면을 그리고 allowed them to experience, 그들이 경험하도록 하지 않았다면 뭐야? 고객들의 불편 사항에 대해서. 그랬다면 그 워크숍은 아마 끝났을지도 모른다. Without any noteworthy changes. Noteworthy가 뭐예요? 주목할 만한. 어떤 주목할 만한 변화들 없이 끝났을지도 모른다. 그 말이야. 이해되냐? 해석 이해됐지? 어이, 어렵지 않지? 해석은. 그러면 질문 하나 합시다. 여기서 어, key sentence는 어디냐? 이 문장의 key sentence는 주어진 문장이지. 주어진 문장이 아까 뭐라고 했어? That 이하를 설명했다 그 말이지. That 이하가 뭐야? 일상을 방해하고, 에? 다른 사람의 관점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새로운 해결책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 이, 이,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어쩌라? 일상의 방해와 다른 관점이 혁신적인 해결책이 나오더라. 그 말이야. 이게 다른 관점으로 볼 줄 알아라 이 말이지. 그럼 여기서 빈칸이, 요, 요 빈칸 문제가 나올 수 있겠지. 어떤 문장이 빈칸이 나와? That 뒤에서부터 어디까지? can 앞에까지. That 뒤에서부터 can 앞에까지가 어쩐다? 빈칸 추론이 딱 나오기 좋은 문제야. 이거는 빈칸 추론이 딱 좋은, 일상의 방해와 다른 관점. 이게 빈칸 추론이 딱 좋은 문제야. 그 다음에 그 방금 빈칸에 빈칸 문장에 들어간다는 that 이하를 봤을 때 and가 연결해 주는 건 뭐야? disrupting하고 looking 동명사 동명사겠지. 동명사 동명사. 그 다음에 저기 에이번을 봐보자. 에이번에 에이번에 여기 replace 찾았냐? Hotel room replace with airline seat 이렇게 됐지? 그래서 repla 왜 replace냐?
되어졌으니까.
여기서 잘 들어봐. Had the bed. Had가 뭐가 돼? 사역동사지. 사역동사 그럼 목적은 뭐야? 침대야, 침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had 목적어 뭐야? replace 피피야. 침대가 교체가 되잖아. 이해가냐? 그러니까 이건 사역동사 문제야. Have 목적어 이거 알아도 이거는 have 목적어 원래는 뭐가 나와? 사역동사니까 원형 아니면 뭐가 나오냐? 피피가 나오잖아. 이 이거 무슨 관계? 능동관계잖아. 능동관계. 능동관계 때는 원형이지만 여기 지금 침대가 어떻게 됐어? Replace 됐잖아. 그러니까 무슨 관계가 돼야 돼? 수동관계가 돼야 한다는 이야기야. 이 그러니까 have 목적어 피피 관계. 지금 어법으로 그걸 좀 떨쳐버렸잖아. 떨쳐버렸으니까 어법 문제, 이게 사역동사 문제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비번에 비번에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이 having spent 밑줄. 이거 여기서 having spent가 뭐가 되겠어? 이거 시제를 물어보잖아. 시제. 시제. 왜? 비행기 좌석에서 하룻밤을 보낸 후잖아. 후. 이해가냐? 그 다음에 어쨌어? 임원들의 생각이 획기적인 안이 나왔지. 그게 나온 건 언제예요? 과거. 하룻밤을 보낸 건 그 이전. 그러니까 having spent라는 뭐가 나와요? 완료 동명사가 나오는 거. 이 완료 동명사가 나오는 거 이건 알아두셔야 돼. 시제 문제. 그 다음에 맨 마지막 문장은 가정법 과거 완료잖아. 이 if 나오고 had not disrupted. 그 다음에 주절은 may have ended. 이 가정법 과거 완료의 개념이야. 이 알지? 자, 여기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and 뒤에 봐봐. 그 B번의 제일 뒤에 문장에 and. 이 and가 연결해 주는 게 뭐예요? had not disrupted 하고 had not allowed 하고 이게 연결이 되겠지. 이해되십니까? 예? 그렇게 연결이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 문제도 마찬가지로 어법이라든가, 예? 어법 문장이라든가 빈칸 추론이라든가, 예? 어휘 문제 이런 식으로, 예? 나올 수가 있겠죠. 예? 지금 여기 빈칸 추론 같은 게, 저, 저 순서배열 문제들이 이게 순서배열 문제 같은 게 다양하게 어쩔 수 있어? 문제가 변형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십시오. 자, 오 번 문장이었습니다. 오 번이었습니다.